나는 예습보다는 복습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죠. 실제 그렇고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의 특징이 있습니다. 공부 못하는 학생들의 특징입니다. 여러분이 만약 공부를 못한다면 자기 이야기하는 것 같을 거야. 항상 공부를 잘 못하거나 잘해본 적이 없는 학생들의 특징은 다음에 뭐 배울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에 뭐 합니까? 다음 달 커리는 어떻게 됩니까? 늘 그래요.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이 2000년 전부터도 4000년 전부터도 늘 공통점이 있어요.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앞에서 배운 거 잊어먹었을까 봐 항상 안절부절해요. 앞에서 배운 거 이거 잊어먹으면 안 되는데 그 책을 앞장으로 넘기죠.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은 뒤로 넘깁니다. 항상 이거를 누구한테 배운 적도 없는데 왜 그런 공통점을 갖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계속 새로운 것만 하려고 합니다. 왜? 본능에 충실하려고 하니까. 사람은 아무리 재밌는 영화를 봐도 그거 또 보기 싫어요. 그런데 공부란 거는 별로 재미도 없는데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해야 되니까 얼마나 싫겠냐. 그러니까 맨날 새 책을 보고 서점 가서 새 책 사고 그러죠. 공부 안 되면 새 책 사고 새 책 사가지고 냄새 맡아보고 그러지. 공부가 잘 될 수가 없죠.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? 부자들의 특징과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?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은 돈이 있으면 이걸 앞으로 어떻게 쓸까만 생각하죠. 부자들의 특징은 그 돈이 있으면 그걸 어떻게 간직할까를 생각하죠. 신기하게 달라요. 여러분은 공부만 하면 돼. 절대 앞으로 배울 것에 관심을 갖지 마. 배웠던 것만 중요한 거야. 그래서 복습에 목숨을 걸어야 돼. 알겠니? 옛날에 그 오래전에 공자가 한 말이 게으른 선비 책장 넘긴다라고 하잖아. 게으른 선비는 책장만 뒤로 넘긴다. 이 말은 공자도 했고요. 정도전도 했고요. 율곡 이이도 했고 정약용도 똑같은 말도 했고 제우스도 지금 말하고 있다. 이상하지? 아니 내가 그런 거 들은 적이 없는데 나도 항상 앞쪽만 중요했으니까. 여러분 잘해봐요. 알겠지?